안녕하세요. 늘봄수국농장에 나왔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늘봄수국농장 어떤 곳인지 말씀 좀 해주시죠.
늘봄 수국농장은 김제 금산사 밑에서 자리하고 있는 아주 예쁜 농장이 하나 있어요.
예.
예, 거기에서 수국하고 작약꽃을 전문적으로 키우고 있는 농장이고요. 저희 농장에는 항상 웃음꽃이 피는 또 새로운 꽃이 하나 더 있죠. 웃음꽃이라고. 네, 그런 농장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새로운 꽃이라고 하셔가지고 당연히 대표님을 딱 가르칠 줄 알았어요.
어머나 세상에 부끄러워라.
<laughs> 그렇군요.
<laughs>
그럼 수국과 작약꽃. 네, 그러면은 제가 좀 더 자랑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드리고 싶은데, 우리 늘봄 수국 농장은 다른 수국 농장 또는 다른 수국과 혹은 다른 작약과 이게 좀 다르다.
네네. 네네. 네. 어우, 그렇죠. 물론 다르죠. 뭐가 다르냐면요. 보통 4월 전후로 되면 소비자분들께서 꽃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네.
그 시기에 출하를 하기 위해서 가온을 좀 일찍 하고 꽃을 빨리 피워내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꽃이 좀 늦어요. 좀 많이 늦어요.
예.
그래서 4월 말 지나서 5월 초가 되어야지 꽃이 이제 이렇게 서서히 피기 시작하거든요.
오.
그게 저희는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가 있는데 저희의 최고의 강점이에요.
오.
왜냐하면 현재 수국이 자연스럽게 개화할 수 있는 온도에 유사하게 맞춰서 꽃을 피우다 보니까 꽃이 크고 튼튼해요. 그러다 보니까 꽃이 피어있는 기간도 길어지는 거예요.
아.
네.
오.
그래서 저희 농장을 아시는 분들은 아, 늘봄 수국 농장은 천천히 가도 예쁜 꽃 얼마든지 볼 수 있어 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3월, 4월 이렇게 해서는 또 밖에서 벚꽃도 보고 튤립도 보고 철쭉도 보고 이제 5월쯤이면 또 대부분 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 바로 늘봄 수국 농장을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수국꽃 만발해지는 그 시기에 이제 늘봄 수국 농장을 찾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수국을 또 다른 재미로 즐기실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맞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늘봄 수국 농장 어떻게 찾아가지 혹은 어떻게 구입할 수 있지 하신 분들 위해서 안내 부탁드릴게요.
늘봄 수국 농장이라고 검색을 하면 저희 주소랑 전화번호가 다 기재가 돼가 올려놨고요. 그리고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김제 금산사 유명한 절이 있죠. 그 절을 검색해 보시면 그 밑에다가 작은 농장이 하나 있으니까 아주 찾아오시기는 쉬우실 거예요.
자, 밑으로 지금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으로 여러분들이 전화 주시면 친절하고 상냥하고 자세하게 대표님께서 안내해 드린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늘봄 수국 농장으로 오세요.